대단지 아파트들 가면은요, 환기창 안 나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환기창. <laughs> 아, 환기창.
<laughs> 환기창 좀 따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아파트 가시잖아요.
아, 예. 네.
환기창 있는 집들이 거의 없습니다.
오, 생각해보니까 진짜 그렇네요.
진짜요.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네요.
예.
오. 반갑습니다. 집프로TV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색다르게 안방에서 인트로를 하고 있는데요.
네. 안방이 기가 막히다는 거죠.
아, 이유가 있죠, 당연히.
네.
일단은 안방의 맛만 보여드릴 겁니다.
네.
이런 킹사이즈 침대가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분위기 자체가 너무나도 아름답죠.
그렇죠.
부부 욕실마저도 어마무시하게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야, 부부 욕실, 야.
여느 집의 메인 욕실 같은 그런 규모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 게 여기에 이렇게 에어드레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수납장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는 굳이 수납장은 안 짜셔도 된다.
야. 네. 맞아요.
그리고 우리 어머니 화장하실 공간까지 이렇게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네, 네. 이게 우리 집 안방이라고요?
자, 이게 우리 집 안방입니다. 2번 방, 3번 방 메인 욕실 궁금하실 거예요.
야. 네.
그러면은 풀 영상을 시청하시면 됩니다.
제가 요거 하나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어떤 거죠?
요 정도 지금 우리 현장 가격대면은요, 요 마전동 근처에 9억 아파트 가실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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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맞아요.
예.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연식이 근데 한 20년, 30년 된 거.
<laughs> 네. 그쵸. 말 그대로 9억 아파트죠.
예. 9억 아파트 가실 수가 있는데, 이제 9억 아파트 단점이 뭐냐?
네. 네.
층간소음부터 해갖고요.
그쵸.
일단은 너무 노후됐잖아요.
맞아요.
예. 그러면은 아파트를 꼭 가셔야 된다.
네. 네.
그럼 20, 30년 된 아파트 가지 마시고 이거 오시라고요.
맞아요.
이거 신상 아파트 인테리어입니다, 지금.
여기 오시는, 네. 그쵸. 신상 아파트 인테리어이기도 하고요. 마전동에서 찾아볼 수 없는 다세대 빌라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은 두 개동 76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 한 개동이 더 올라갈 계획입니다. 그러면 100세대가 넘는 대단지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맞아요.
자, 마전동에서 이런 인테리어에 이런 분양가, 이런 실입주금 찾아보기 힘들고요.
네.
그리고 인프라적으로도 교통 인프라와 생활 인프라 너무나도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주저하지 마시고 현장 한번 나오셔서 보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요, 9억 아파트들 가시려면은요, 실입주금이 최소 7, 8천 있으셔야 돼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데 여기는 무입주로도 가능하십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는 무조건 오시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아직 여유 세대가 조금 있기 때문에 좋은 구조와 좋은 층수 가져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자, 분양가 2억 후반부터 시작이 되니까는 여러 타입 보시면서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우리 자녀들 다닐 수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도보 가능한 거리에 있기 때문에 자녀들 키우시는데도 전혀 무리 없는 현장이니까요. 꼭 한번 나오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 집 주차 같은 경우는 자주식인 필로티식으로 100% 주차도 가능하고요. 인천 지하철 2호선 검단 사거리역도 도보로 가능하니까는 지하철 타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버스 한번 타셔도 강남권까지도 3, 40분이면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출퇴근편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2억 후반대 무입주 가능한 현장 저 김프로랑 전실부터 천천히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가시죠.
자, 저희는 이제 저희 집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네.
전실 보시면 규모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한 성인 3명 정도 동시에 신발 갈아 신는 거 가능하고요.
네.
이쪽에는 신발장 3장으로 나와 있고 중간에는 이렇게 허리 시공 들어가 있어서 우리 뭐 자주 넣는 거 뭐 디퓨저나 찾기 같은 거 이렇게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밑에 띄움 시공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보드 시공 돼 있고 전체 소등등, 그리고 여기는 전실 거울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
전실부터 좀 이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죠?
저는 이제 여기만 딱 오면은 그런 생각 들죠.
네. 어떤 생각이요?
약간 이편한 느낌도 나고.
아, 그렇죠. 여기가 약간 좀 미니멀 아파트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충분히. 자, 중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문 자체도 와이드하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화이트 프레임에 썬팅 되어 있는 저소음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네.
저희 집은 이렇게 주방 거실 통구조, 그리고 이렇게 메인 욕실 3번 방, 2번 방, 1번 방 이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 네.
그리고 주방이 너무나도 이쁘고 거실도 분위기 자체가 너무나도 이쁘고 인테리어 자체도 고급스럽고 럭셔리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옵션도 좋고.
옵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요새 스타일러까지 주는 현장이 많이 없어요. 근데 여기는 분양가가 2억 후반대부터 시작하는데 스타일러까지 증정해 드립니다.
그렇죠.
네.
여기가 제가 계속 아파트 느낌이 난다고 하는 게 뭐냐면은 과하지도 않고요.
네네. 그쵸.
집들이 딱 보시면은 이 안방이 완전 그냥 아파트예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오시면은 그런 느낌을 충분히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그렇죠.
자, 전체적인 바닥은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중문 옆에 있는 천천히 메인 욕실부터 보실 건데요.
여기 메인 욕실 기가 막힌데?
그렇죠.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먼저 좋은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자, 저희 집 메인 욕실로 들어왔습니다.
네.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네.
벽면에 물때 강한 테라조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요.
네.
여기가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자, 샤워 수전이 여기 마련이 되어 있어요.
미쳤어요, 진짜.
자, 해바라기 수전과 일반 샤워 수전 나와 있는데 보통 이렇게 들어가 있는 집은 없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그냥 이렇게 들어가서 샤워를 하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여기 반신욕 욕조를 놓으셔도 됩니다.
욕조를 길게 놔도 돼요.
길게 놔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여기 뭐 부스를 설치하셔도 되고요.
그렇죠. 맞아요.
이거는 들어오셔서 마음대로 시공을 해서 쓰십시오.
네.
그리고 터치식 거울 조명에 수건 수납장, 세면대와 좌변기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저희 윤프로님이 좋아하시는 욕실에 불투명 유리 처리를 해놔갖고요. 이거 문을 굳이 노크를 안 해도 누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네.
자, 그리고 동선상 제일 가까운 동선부터 천천히 갈게요.
네.
자, 여기는 저희 집 주방이에요. 일단은 옵션 먼저 오픈하고 가겠습니다.
네.
3단 비스포크 냉장고 옵션으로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그냥 알뜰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알겠어요. <laughs> 뭐 저한테 감사할 건 없는데 <laughs> 아무튼 들어오셔서 알뜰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메인등 투톤으로 이쁘게 나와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조금 단차를 줘서 우리 편안하고 안전하게 식사하시라고 만들어 줬어요.
그렇죠.
아일랜드 식탁 밑에는 밥솥 놓는 공간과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디귿자형 구조이기 때문에 주방에 뭐 설거지 하시고 요리를 하시는 공간 말고도 여유 공간이 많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에어프라이기나 이렇게 놓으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벽면에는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놨고요. 상부장, 하부장 밝은 톤의 아이보리색으로 시공을 해놔서 딱 좋죠.
딱 좋아요. 은은해.
진짜 과하지도 않고 은은하다는 표현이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파세코 3구 하이브리드 인덕션에 매립형 후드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싱크볼 마저도 넓고 크고, 그리고 여기는 고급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고급 도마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들어오셔서 고급 도마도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네.
그리고 저희 이제 3번 방으로 가볼 건데요.
네.
자, 3번 방 분위기 한번 보십시오.
야,
아, 뭐 공부를 해도 너무 잘 될 것 같고 잠을 자도 너무 잘 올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전에 그 영종도에서 이편한 세상 살았잖아요.
네네. 그렇죠. 사셨죠.
네, 근데 거기 저희 집 놀러 왔을 때랑 좀 분위기가 비슷하지 않아요?
네. 비슷해요. 진짜로 비슷해요.
그죠, 그죠.
지금 윤프로님이 계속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아파트 느낌이 난다. 이거를 한번 오셔서 직접 느껴보시길 바랄게요.
그렇죠.
자, 그러면 사이즈 체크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가로폭 같은 경우는 3050, 세로폭은 2500이 나옵니다.
네.
뭐 한쪽이 3000이 넘어가니까요. 이렇게 싱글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시고 필요하시면 이쪽에 옷장을 짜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천장에 메인 등 없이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공기순환 장치까지도 각 방마다 마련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여기까지 3번 방이었고요.
네.
저희 이제 2번 방으로 갈 건데요.
네.
2번 방에는 이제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다용도실.
자, 다용도실 근데 규모가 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합니다.
네. 아우, 이제 방도 상당히 커졌는데요.
그쵸. 방도 상당히 커졌습니다. 가로폭은 2500, 세로폭은 3050.
그렇죠.
사이즈 굉장히 크게 잘 나왔죠? 3000이 넘어가니까는 3번 방과 마찬가지로 침대, 책상, 옷장 다 들어가니까요. 우리 자녀한테 편히 쓰라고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간접 조명에 공기순환 장치까지 똑같이 잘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집 다용도실입니다. 바닥에 단차 시공 들어가 있고요. 규모 상당히 큽니다.
집은 이렇게 지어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오시면 여기가 빌라가 맞나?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렇죠. 네.
자, 수전 나와 있으니까 워시타워 올리셔도 되고요. 벽면 탄성 코팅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네.
약간 아빌라 느낌이네요.
아, 퓨전을 했군요.
네.
아파트 빌라가 이렇게 아빌라.
네. 네, 아빌라 느낌.
자, 창도 와이드하게 잘 나와 있고요. 바닥에 타일 시공 잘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안방을 보여드릴 건데 저희 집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보도 시공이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로 좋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자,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나 진짜 여기 안방 너무 좋다.
안방 너무 좋죠.
네.
지금 이렇게 DP 되어 있는 대로 킹 사이즈 침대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사이즈 먼저 알려드릴게요.
네.
가로폭은 3100 나오고요.
네.
세로폭은 3400이 나옵니다. 이 공간이 지금 3100인데 공간이 있는 거를 제외한 사이즈예요.
그쵸. 네.
그건 이따 이쪽으로 저랑 크로스를 해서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 천장에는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우물형 천장에 라인 조명에 메인 등 없이 간접 조명으로 비춰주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거 새로 지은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네.
우리가 맨날 보던 휘센이긴 한데 모양이 틀리죠.
신형. 그렇죠.
네, 신형입니다.
신형입니다. 따끈따끈한 신형. 그 말은 뭐냐? 이 집은 신상집이기 때문에 우리 신형 옵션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이쪽으로 저랑 잠깐 크로스를 해보시면은 이 공간이 또 나와 있습니다.
네. 아, 이 공간이 나는 최고예요.
너무나도 좋죠?
네.
지금 보시는 에어드레서 스타일러죠? 들어오셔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수납장이 별도로 이렇게 짜져 있어요. 짜져 있으니까 여기다가 굳이 시스템장을 안 짜셔도 충분히 들어가니까는 이렇게 보관하시면 되겠죠?
네. 딱 공간이 너무 좋다.
너무 좋죠? 그리고 여기 이제 우리 어머니가 화장하실 수 있는 약간 좀 높은 의자 놓으시고 하셔도 되고요.
네. 맞아요.
여기다 화장품 적재 공간도 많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이쁘게 화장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은 터치식 조명 거울로 마무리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고급지잖아요, 집이 되게.
맞아요. 럭셔리하고 고급스럽다고 볼 수가 있죠.
안방에 막 진짜 우물형 천장에 라인 조명 등에.
네. 공기순환기에 스프링클러까지도 완벽하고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저희 집 세컨 욕실, 부부 욕실이죠.
야,
부부 욕실 규모마저도 이렇게 잘 빼놨습니다.
맞아요.
자, 샤워 수전 잘 나와 있고요. 벽면에 물때강한 테라조 타일, 그리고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이죠.
제가 요거 하나 더 설명을 드릴게요.
네.
요즘 또 아파트랑 비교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대부분 많이 비교를 하시죠.
네, 대단지 아파트들 가면은요, 환기창 안 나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환기창. <laughs> 아, 환기창.
<laughs> 환기창 좀 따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네.
근데 아파트 가시잖아요.
아, 예. 네.
환기창 있는 집들이 거의 없습니다.
오, 생각해보니까 진짜 그렇네요.
진짜요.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네요.
예.
오, 맞아요.
다 환풍기로 가지. 예.
그렇네요.
<laughs> 맞아요.
근데 왜 그거 갖다 딴지를 걸으시는지 이해가 안 되네, 진짜.
<laughs> 그러니까요. 맞아요. 방 욕실 크기가 이 정도면요.
잘 돼 있어요.
아이고.
아우, 말 다 했죠.
그렇죠.
안방 같은 경우는 뭐 깔라고 찾아봐도 깔 수가 없습니다.
아유, 제발 좀 <laughs> 찾아보십시오.
<laughs> 제발 좀. 자, 그러면서 저희 집 거실로 왔습니다.
네.
저희 집 거실 보시면은 밖에 view도 막힘없는 view고요.
네. 네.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은 대칭형 라인 조명으로 되어 있어서 이쁜 분위기를 자랑을 하고 있어요.
그쵸. 네.
자, 천장에 LG 휘센 신형 대용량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니, 진짜 대용량이다, 이거는.
아, 진짜 대용량이에요. <laughs> 자, 소파 라트어 준비되어 있고요. 제가 공간거리를 재볼게요.
네.
공간거리는 3400이 나옵니다.
네.
DP되어 있는 게 TV가 지금 한 85인치인데요.
네.
전혀 이질감이 없어요.
맞아요.
이렇게 큰 TV가 시공이 되어 있어도 너 그렇게 뭐 크다? 이런 느낌이 전혀 하나도 안 듭니다.
근데 여기는 진짜 벽걸이 해야겠다.
맞아요.
벽걸이 해야 딱 느낌이 사네.
<laughs> 맞아요. 굳이 선반을 올리셔서 좀 지저분한 느낌보다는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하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렇죠.
자, 소파 같은 경우는 4, 5인용 큰 소파 놓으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로 저렴하고 이쁜 현장이니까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문의 전화를 한번 주세요.
네.
그럼 제가 이 타입 말고도 다른 타입도 준비를 해갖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보실 수 있게 준비를 해놓을 테니까요.
그러니까 여기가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요거보다 큰 평수도 있고요.
그쵸.
하는데 지금 이제 마무리 단계라서 DP가 안 돼 있어요.
네. 그쵸.
그런데 오시게 되면은 요 타입도 보시고요.
네. 네.
요거보다 큰 타입도 있잖아요.
그쵸.
금액 차이가 크게 안 나요.
그렇죠. 금액 차이가 조금 조금씩 플러스 마이너스 차이가 오차 범위는 있는데 그거는 그 가격 차이가 심하게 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한번 오셔서 보신 다음에 판단하시는 거를 제가 추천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관리비 또 많이 나오는 거 아니냐 하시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그냥 일반 빌라 관리비 수준입니다.
그렇죠. 관리비 저렴하게 나오니까는 그냥 부담스럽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가격적으로도 너무 메리트가 있으니까요. 실입주금 무입주로도 가능하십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 집프로TV 이쪽에 있는 번호로 전화 문의 한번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분양가부터 실입주금까지 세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저 커튼 한번 싹 쳐줘 보세요. 자, 막히는 게 없습니다, 우리 집은. 네.
막히는 게 없으니까는 뭐 막히는 거 그런 걱정 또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집프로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 더 부탁드리고요. 저 김프로는 이런 좋은 현장, 이런 멋있는 현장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